안녕하세요. 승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다니기 좋을까 했었는데 또 햇살이 너무 뜨겁네요. 거기다가 또 코로나 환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함부로 돌아다니기도 좀 그렇고요. 아무튼 이런 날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양이분을 비롯해서 예운분과 또 다음에서 나온 라꾸 화분, 기타 등등해서 여러 가지 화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개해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승준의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딸랑딸랑. 첫 번째 아이는 흑사랑 공방에서 나온 이렇게 예쁜 아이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해바라기 분과 또 개나리와 같은 <laughs> 예, 들꽃이죠. 너무 이쁘네요. 이 아이들은 개당 16,000원씩입니다. 자, 사이즈는요 7.5고요. 높이는 8.5 나오네요. 사이즈가 작지는 않습니다. 보석이 다글다글 붙어있는 이 아이 한 개당 16,000원이고요. 두 개씩 묶어서 32,000원입니다. 해바라기가 커서 아주 시원하군요. 보석이 붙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한 개당 16,000원이고요. 두 개 묶어서 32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예운분이고요. 이 아이는 한 개당 10,000원씩입니다. 너비는 12 나오고요. 높이는 8.5 나옵니다. 여러 가지 색상이 있지만 그 중에 이렇게 흰색과 또 연두색과 또 파랑과 겨자색이 섞여 있는, 자, 이렇게 한 개당 10,000원씩이고요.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. 자, 이렇게 세 개씩 묶어서 30,000원에 갈 텐데요. 다른 색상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. 자, 다음은 이 아이도 예운분이고요. 이 아이는 아까 그 아이와 같은 디자인인데 좀 사이즈가 큽니다. 이 아이는 한 개당 12,000원입니다. 참고로 10,000원짜리를 이렇게 두면 이렇게 사이즈가 비교가 되시나요? 네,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자, 이 아이는 한 개당 12,000원이고요. 작은 아이는 너비가 11.5였는데 이 아이는 14가 넘습니다. 자, 높이는 8.5 나오고요. 통굽으로 되어 있어서 굽도 단단합니다. 한 개당 12,000원짜리 3개씩 묶어서 36,000원입니다.
다음은 휘공방에서 나온 라꾸 화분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밴드에서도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한 개당 40,000원입니다. 너비는 16 나오고요. 높이는 16.5 나옵니다. 라꾸. 자, 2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<laughs> 계산하고 자시고 할 게 없죠. 사이즈가 너무나 큰 아이예요. 자, 16이니까 저는 16 나오고 저는 16에 높이는 16.5 나오니까요. 많이 큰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저다. 자, 라꾸 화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다른 공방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다옴 공방 아이인데요. 자, 이렇게 라꾸 화분입니다. 배수구 시원하죠? 연을 제대로 잘 입은 이 라꾸 화분. 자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자, 너비는 16.5 나오고요. 높이는 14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한 개당 50,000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50,000원인데요. 자, 이 아이도 다옴 공방에서 나온 라꾸 화분입니다. 여기 보면 다옴하고 낙관이 찍혀 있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연을 제대로 입은 라꾸 화분인데요. 자, 이렇게 밑둥이 가마에 들어가서 구워지면서 터졌습니다. 자, 이 아이를 자, 이렇게 서비스로 넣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 하나 값만 받고요. 50,000원. 이 아이 하나 값만 받고 이 아이는 서비스로 넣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밑에가 금이 간 거라서 화분으로는 더없이 좋죠. <laughs> 네. 물은 아주 더 잘 빠지겠죠. 이렇게 해서 원앤원 찬스입니다. 다옴 공방 라꾸 화분 한 개당 50,000원인데요. 이 아이 밑둥이 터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서비스로 갑니다. 자, 50,000원이었습니다. 다음은 이화 공방분입니다. 야, 멋지죠? 사이즈 많이 큰 아이예요. 자, 너비는 19.5 나오고요. 엄청 큽니다. 거의 뭐 20이네요. 그리고 높이는 21.5 나옵니다. 21.5. 아, 높이는 20이 넘습니다. 와. <laughs> 자, 2화분이에요. 2화분. 와. 자, 이 아이는 한 개에 45,000원입니다. 45,000원. 이렇게 큰 사이즈가 사실 45,000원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싼 건데요. 예, 좋네요. 아주. 이화하고 낙관이 찍혀 있고요. 연꽃이 너무 이쁘네요. 연꽃 봉우리. 여기는 씨방. 이걸 뭐라 그러지? 연꽃 씨방까지. 아우, 디테일이 있습니다. 연잎 진짜 너무 멋지게 잘 해놓으셨네요. 자, 이화공방분 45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돌분인데요. 이 아이는 대형 돌분입니다. 한 개당 50,000원짜리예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자, 이 아이는 너비 18 나오고요. 이 아이는 너비 19 나옵니다. 뭐 조금씩 5,000원 있죠? 네, 높이는 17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7.6 나옵니다. 야, 정말. 자, 이 아이 한 개당 50,000원인데요. 오늘 이 두 아이만 한 개당 40,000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좌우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개당 50,000원짜리 40,000원씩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상민분입니다. 유일하게 한 개 남아 있어요. 와. 자, 다 나가고 한 개만 남았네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볼까요? 자, 사이즈는 19.5 나오고요. 높이는 12.4 나옵니다. 12.5. 아, 상민분 딱 하나 남아있어요. 초코색으로 너무 이쁘네요. 전도 크고. 자, 이 아이는 40,000원인데요. 35,000원 받도록 하겠습니다. 35,000원. 자, 상민분 35,000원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양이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7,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,000원짜리입니다. 자, 17,000원짜리 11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0.7. 자, 이 아이는 10.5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9, 9.5, 9.4 이렇게 나옵니다. 큰 꽃 진사로, 또 중간 꽃 진사, 또 큰 꽃 진사, 이렇게 진사 3개를 묶어 놓았습니다. 자, 17,000원짜리 3개 묶어서 51,000원입니다.
자, 다음에도 냥이분 진사분입니다. 이 아이는 가운데 2만원, 양쪽에 17,000원짜리 두 개입니다. 해서 54,000원입니다. 자, 사이즈는요. 자, 17,000원짜리 10.5 나오고요. 이 아이도 이 아이는 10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20,000원짜리는 11 나옵니다. 높이는 9.5, 이 아이는 9.7, 이 아이도 9.7. 20,000원, 17,000원 묶어서 54,000원입니다. 다음은 진사 하나, 백자 하나 묶어놨고요. 같은 꽃으로 묶었고요. 이 아이는 22,000원, 이 아이는 28,000원입니다. 해서 50,000원입니다. 자, 너비 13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1.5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10, 이 아이는 12.2 나옵니다. 꽃이 같으니까 보기도 좋죠. 진사, 그다음 백자. 자, 22,000원, 28,000원 해서 두 개 묶어서 50,000원입니다. 다음은 백자 3개를 묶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는 22,000원, 두 개는 17,000원입니다. 해서 56,000원입니다. 자, 높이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0.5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는 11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9.5, 9, 10 이렇게 나옵니다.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, 그죠? <laughs> 얘가 좀 크네요. 네, 17,000원짜리에 비해서 얘가 좀 큽니다. 얘가 20,000원에서 22,000원 정도 되는 아이인데 17,000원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자, 22,000 하나, 17,000원 두 개에서 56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백자 3개를 묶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묶어 놓은 아이들은 같은 꽃끼리 묶어 놓은 거니까요. 참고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20,000원 두 개야 17,000원 하나인데요. 사이즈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도 11 나오네요. 이 아이도 11 나오는군요. 살짝 낮아요. 자, 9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0.5 나오고요. 이 아이도 10.5 나옵니다. 거의 11이네요. 자, 이렇게. 꽃이 너무 이쁘죠? 보라꽃, 분홍꽃, 또 보라와 분홍과 하늘이 섞여 있는 꽃. 꽃은 다 같은 스타일로 만들어진 아이들끼리 묶었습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57,000원입니다.
자, 이번에도 같은 꽃으로 진사 두 아이를 묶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는 28,000원, 이 아이는 22,000원에서 50,000원입니다. 자, 너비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2.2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10 넘고요. 자, 이 아이는 12가 넘습니다. 12.5 정도 나오네요. 자, 이렇게. 진사 너무 색상 잘 나왔죠? 자, 22,000원. 이 아이는 28,000원. 이뻐요. 자, 22,000, 28,000 묶어서 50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진사 두 개와 백자 하나를 묶었습니다. 이 아이는 20,000원, 이 아이는 24,000원에서 64,000원입니다. 자, 너비 12 나오고요. 이 아이도 11.5 나오네요. 자, 이 아이는 12가 넘습니다. 자, 높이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도 11. 자, 이 아이는 10 나옵니다. 역시 같은 꽃으로 해놓으니까 안정감이 있어요. 진열하더라도. 자, 20,000원 두 개, 24,000 하나 해서 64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이 아이들도 같은 꽃으로 해서 자, 20,000원 두 개, 24,000 하나 묶었습니다. 자, 24,000원짜리는요. 자, 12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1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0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11, 이 아이도 11, 자, 이 아이는 10 나오네요. 10 조금 넘습니다. 자, 24,000원짜리 꽃. 오, 이쁘네요. 이 아이는 20,000원, 이 아이도 20,000원. 세 개 묶어서 64,000원입니다. 자, 다음 마지막으로 롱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같은 꽃으로 했고요. 하나는 백자, 하나는 진사입니다. 자, 백자는 사이즈 10.2 나오고요. 진사는 10 나옵니다. 높이는 15.2 나오고요. 이 아이는 16.2 나옵니다. 한 1cm 정도 차이 나는군요. 자, 이 아이는 한 개당 30,000원씩 두 개 묶어서 60,000원입니다. 아, 너무 이쁘네. 꽃이 아주 푸짐합니다. <laughs> 옛날 스타일 화병같이 생겨서 너무 이쁘네요. 정감이 갑니다. 자, 한 개당 3만원짜리 두 개 묶어서 6만원입니다. 양이분을 마지막으로 승주네 판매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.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